이거 프라세오디님 본계 하후부인이랑 유비 뽑아드렸던 거. 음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 자, 일단 얘는 축덱이죠. 이렇게 쓰고 있어요? 방덱? 이렇게 쓰고 있는 거죠? 음. 그 맞아. 초월님이 방송 키면 내가 봤을 때는, 아, 초월님이 방송 키면 그거는 유료로 받아야 돼. 덱상담을 초월님한테 유료로 받아야 돼. 그래도 다 주워서 받을 것 같아. 이거를 배치를 잠깐만. 이거 이게 이게 본계. 이거 덱 어디 하나 써도 돼요? 다 쓰고 계시네 덱을. 이, 이거 관색 있는 덱 좀 써도 돼요? 뒤에 아무거나 봅시다. <clears throat> 군단 방덱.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죠. 음. 또 기본적으로 다 촉이고요. 위나라, 조식 조비, 신원형, 강구검, 이렇다 할 코어 장수는 없네요. 조조가 없네요. 손권이 있네요. 손권 오국태, 여몽, 주유, 손등 제갈근, 손권? 이거 어떻게 불대가 안 되나? 이거? 주유, 제갈, 손권, 국태 불대가 안 들어가지. 손등, 그지? 탱, 탱이 없어. 정봉 안 쓰냐? <laughs> 정봉 두 개가 들고 있네. <laughs> 등용서에? 등용서에? 어, 손등, 손등 있네. 이거 등용해 놓을까? 서성? 선생님 계속 약 파시는 것 같은데 그 기분 탓인 거죠? 손등 좀 등용해놔도 돼요? 이거 넣었다 뺐다라도 좀 해보게. 손, 손등 등용. 응. 응. 얘는 기력고갈이네. 방연 있어? 방연 있네. 육손이 없어. 한나라, 무왕국 열연기. 이건 뭐 처음 시작할 때 그 친구들 동백이 있네. 여포가 없죠? 열연기는 있는데. 세외. 타사대왕이 여기 왜 사성으로 있냐? 춘추, 방연 없네. Hi hi.
근데 장수 자체가 많지가 않은데? 아, 순대님 어디 갔다 왔어? 아까 내 애타게 찾았는데 깨끗한데? 이거는 오나라를 억지로 만들어야 되나? 뭘 안 뽑아줘? 하후부인이랑 유비를 뽑았으면 됐지. 내가 거기서 더 어떻게 또 더 뽑아줘? <laughs> 이거 프라세오디님 계정. 한나라 마등? 마등? 마등. 왕민이 있는데 마등은 없네요. 조무, 왕민, 연파, 장포, 손등. 이분 어, 방덱 짜줍시다. 오늘 뭐 지금 당장은 일단 이제 장수 자체가, 장수 자체가 되게 많지가 않아서 봅시다. 여기다가 맞아자. 음. 써주셨어요? 어떻게 올라갈까? 아까 부, 불대 얘기가 잠깐 봤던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방연주태 손건 마등 주유갈건 맞지? 올라갔어 채팅이. 방 주태 손건 주유갈근. 주유 어디 갔냐? 아닌가? 잠깐만, 여기서 주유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다. 그리고 마등은 방연, 방연, 방연? 방연 어디 갔어? 방연 아까 본 거 같은데? 아닌데, 방연 아니다. 방연 여기 있다. 방연 마등, 여기서 마등, 마등. 어머, 잠깐만, 마등이 국태? 그러게, 나도 국태가 좀 아쉽긴 한데 국태가 여기 어울리기는 광역 기절, 공속 증가 정화, 정화, 흑연피해 발동 시 쓰러짐. 얘가 이거 보니까 카-, 오터가 아까 굴원 얘기한 것처럼 이게 국태를 넣어서 덱을 짠다기보단 어느 걸 카운터 치려는 그런 카드로 쓰이는 느낌? 어, 카운터 치는 느낌이라서 일단 불덱 같은 경우에는 와 몰아쳐야 되잖아요. 불로. 얘 스킬 들어가면 얘도 같이 스킬 들어가고 이러는데 얘는 뭐 좀 정화하거나 뭐 풀어주거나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안 어울리는 느낌? 음. 오불덱은 동천왕이랑 하후분이 있으면 안 무섭습니다. <laughs> 어, 어, 대부분은 빠르게 치는 거죠, 저는. 예. 아까 얘기했죠? 육소조도 한번 안 무섭습니다, 저는. 예. 동천왕이랑 하후분이 있으면 일단 무조건 내가 먼저 때리거든. 그래서 무섭지가 않습니다. 예. 그래서 빨리 더, 더 빨리 때리면 됩니다. 그런 느낌? 음.
그래서 여기에 이제 마등만 데려오면 되는데 이제 한나라에 지금 마등이 없죠. 뽑아야 되는 건데 하, 여기 B급이었나? <laughs> 곽조의, 어, 그치, 곽조의 지약일 수 있어. 음. 곽조한테 시작하자마자 기절. 그래서 제가 그 자폭덱, 자폭덱에 하후부인이랑 곽조를 데려가고 유비가 있으면 얘 방연 터지는 거에 안 당해요. 아, 노예스 무성기 이상 건가? 어. 그래서 유비가 있, 있으면 좋은데 유비를 거, 전, 거기다 쓸 거 아니야. 저기 주덱에다가. 음. 보라색? 이거? 육성장수 등령권. 육성. 뭐 추경, 뭐 황월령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거 잠깐만, 이게 대장군이고 이게 승상이지. 승상 두 개 있네? 음. 그러시면 아까 알려드린 대로 여기다가 마, 마등불덱. 이 덱이, 덱이 이, 이 글자가 맞아? 여기다 마등 승, 승, 승청 맞지? 비, 마등이 B급 맞지? 야, 이 시간에 스물여덟은 어, 어디서 온 거야, 다? 맞아요? 프라세오디님, 방덱 이렇게 오불, 불덱, 자, 자폭 불덱. 난 방연도 없는데. 덱 맞아요? 이면 그러네, 어이네. 평, 시청자가 평을 나보다 더 많아. 어떡할 거야, 새벽 시간. <laughs> 한 명만 막았으면 좋겠다. 자폭하면 뭐 너 한 명 데려간다 이런 느낌이니까 이게 일단, 일단 보자. 다 사성이네. 일단 칠성 키우고 다시 만나요. 아, 마등 한나라예요. 아, 알고 있죠? 제가 마등 얘기는 좀 자주 했어요, 방송에서. 마등은 오나라나 촉나라가 아니고 오덱에 있어서 오나라를 아시는 분이 있고, 그 다음에 그게 뭐 마, 마 누구의 아빠? 아빠라서 촉을 알고 계신 분도 있는데, 어, 한남, 한남, 말 조심하시고. 한남이고요. 한나라 남자고요. 네, 프라세오님 알고 있죠? 어, 음, 그래요. 그럼 이제 저 계정 로그아웃 해도 되겠습니까? 어, 마초의 아버지요. 그래서 촉나라를 알고 계신 분도 있고 한데, 지금 뽑으라고? 아, 그, 나, 나 시킨다고? 지금? 아, 지, 제가요? 제가 하라고요? 아니, 이, 그러면 좀 그런데. 다른, 다른 분들도 상담만 해드리고 넘어가는데 님은 막 뽑아주기까지 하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 막 뽑아달라 그러면 어떡해? 그냥 당신 하면 안 될까? 선생님, 자기가 하면 안 될까? 프라세오딘요? 아, 그치. 특별 손님이긴 하지. 아, 맞아. 우리 프라세오딘은 특별해. 나 이렇게 살면 안 돼. 음, 전 그러시면 지금 뽑을 겁니다. 마등. 한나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한나라. <laughs> 프라세오님이랑 그냥 우기님은 뭘 해도 됩니다. 이거 뽑아? 이거 뽑는다. 마등. 안 물어볼 거야 이제. 어떡하냐?
됐어. 방덱. 됐습니다. 땅, 땅, 땅.